Now, with clear answers, we would like to brief you into each cases. And had hold preventive quality activities, aluminium, brass and plastic. This is totally natural thing to happen, causing not. In this instance, the display should indicate echo. According to our findings, the reason that the gearbox switched to the protecting mode seems to be the following.
And today I would like to share what we have come up. And third, whenever we find a certain amount of rust, we directly change the 프리타더 to a new one. To please come in our workshops and service centers and receive our service.
This has been offered to minimize the loss of the customer in the event of an accident. Therefore, we offer the most sophisticated safety features in all our vehicles, from TGL mid-light duty trucks.
Due to a low seat position and very large side windows.
지니넷 코리아 조재현 기자라고 하고요. 저는 토마스코너트 수석 부사장님께 질문이 있습니다.
Honestly, we did not know the root causes and we did not have the right measures in place.
네, 교통뉴스의 민준식입니다. 밖에서 지금 그 데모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주장하시는 내용 중에 가장 큰 게
And we take our action that everything is going to be okay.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 냉각수 성분이 이제 코팅이 돼서 약간 그 화학적 반응을 일으켰다.
화학적인 반응을 일으켜서 코팅을,
예. 이게 이제 녹은 아니다 이제 그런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죠.
예.
지금 이것도 보면은 일반적인 그냥 이제
예. 네, 새 거고 이게.
예, 새 거고 한 거고.
예. 예. 뭔가 물속에 녹아 있는 이제 이 색깔이 이제 저게 이제 침착이 된 거라고 봐야 되는.
그렇죠. 화학적인 반응에 의해서 철분, 예,
예. 이제 철분이겠죠. 예. 그런 게 많이 함유된 그런 지하수라든가 그런 걸 이제 섞게 되면은
예. 예를 들어서 그 공사 현장 같은 경우에는 그 파이프 배관들이 정상적이진 않거든요, 대부분.
네. 예, 예, 예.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녹을 촉진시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프리타더에 그런 영향력을 미치는 거고.
아, 플러싱을 한번 싹 하고 청소를 싹 하고 그 프리타더를 교환을 하면은 이제 이렇게까지는 안 될 것이다.
예. 네. 네, 뭐 프리타더는 뭐 아까도 그 위에서 설명드렸듯이 그 상태에 따라서 교체가 이루어질 수도 있는 거죠.
이제 그런 말. 예. 예, 예. 아니면 그냥 단순 플러싱만으로도 그게 되는 거고.
그렇죠. 예, 플러시만으로도 해결이 됩니다.
예.
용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서 만트럭버스코리아 2018 페어가 개최됩니다. 이날 행사는 만트럭버스 코리아의 판매 모델 30여 대가 전시될 예정이며 상용차에서 중요한 첨단 안전사양을 직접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 현장을 지금 확인해 보시죠.
준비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되셨습니까? 네. 이게 아까 얘기했듯이 잡아 돌리는 거예요, 이제.
네네. 아,
슬랄롬이라고 하죠.
네.
지금 막 앞에 이제 러버 cone을 세워놨는데 가운데로 한번 보세요. 가운데 보면은 rubber cone이 보일 거예요.
네. 아, 네.
그걸 이제 가는 건데 잡아 돌리는데
네.
속도를 지가 줄여요. 속도가 안 나죠. 꽤 세게 돌리죠, 지금?
네. 오, 오. 이거 넘어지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
보세요. 지금 이게 뭐냐면은 브레이크 밟았죠.
네.
이게 차가 넘어질 것 같으니까 속도를 줄여버린 거죠.
아, 알아서 이제 줄이는 거죠.
예. 예. 근데 이게 상당히 거칠게 하더라고요.
네. 아,
보세요. 이게 차가 돌아가잖아요.
네.
출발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14단인가요?
예? 12단.
12단.
12단이고요. 지금은 전 이게 idle speed drive 저속에서 차가 전 가다 서다 밀리는 구간에서 이제 작동하는, 예, 악셀 페달을 안 밟고요.
예. 예, 덜컥. 예. 예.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한 7단까지 변속을 해서, 근데 예, RPM은 차가 엔진 ECU가 한 600에서 630 RPM 가져가고 컨트롤하고, 저는 전 도로 밀리고 풀리는 상황에 따라 가지고 브레이크도 한번 그냥 이 저기 기아만
아, 지가 그냥, 예, 예. 브레이크만. 아.
2단부터 7단까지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목은 원래 정식 명칭은 idle speed drive라고.
한국 시장을 세계 제7대 전략시장으로 삼은 MAN, 소비자의 신뢰를 어떻게 회복하고 발전시킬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교통뉴스 이명현이었습니다.